이번에 보실 제품은요, 세일러문에 나오는 세일러 마스라는 캐릭터예요. 세일러문 캐릭터들이 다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세일러 복장에다가 다리가 쭉쭉 빵빵한 <laughs> 그런 캐릭터들이 잔뜩 나오는 작품인데, 저도 그냥 지나가면서 보기만 했지 제대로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워낙 다리가 이쁜 캐릭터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뒤늦게 중고로 구하게 됐는데 번개장터에서 이만 삼천오백 원에 샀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박스가 없어서 벌크 상태로 구매를 한 상태고요. 반프레스토 특유의 이런 외다리 받침대가 있는데 사실 고정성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하이힐 부분이나 살 부분에 이염이 된 상태로 왔는데 뭐 중고니까 어쩔 수 없죠. 혹시 아시는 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작품은 굉장히 오래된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래서 초창기 일러하고 요즘 나오는 일러하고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요. <laughs> 당연히 요즘 일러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어, 옛날에는 눈동자가 거의 뭐라 그러지? 어, 대충 그린 웹툰 수준이었거든요. 뭐 눈이 상당히 예뻐졌어요. 아, 제가 최근에 보니까 넷플릭스에 세일러문 극장판이 추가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최신 그림체로 나온다는 얘기니까, 어쨌든 저는 세일러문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그냥 다리가 이뻐서 그거 하나만 보고 샀습니다. 속옷은 흰색이네요. 취미를 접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세일러문 캐릭터를 여러 개를 내놓으셨는데 뭐 다른 캐릭터들은 딱히 매력이 느껴지지 않아서 빨간색 복장의 이 캐릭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지금 되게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상태거든요. 요 외다리 받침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반프레스토의 다른 드래곤볼 제품들도 이런 식으로 많이 고정이 됐었는데, 그때는 발하고 요 받침대가 딱 끼워지는, 레고처럼 딱 끼워지는 그런 스타일이었다면, 이거는 그냥 발 모양에 맞춰서 대충 <laughs> 꽉 조여지지도 않는 대충 끼워놓은 상, 상태라 여기서 진짜 살짝만 밀어도 꽈당하고 넘어져요. 그래서 고정성이 아까 라이자보다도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얼굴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세일러 복장이라는 게 선원들이 입는 세일러 옷에서 비롯됐죠. 그러다가 일본의 교복으로 한동안 쓰이다가 이렇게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전투복으로 재해석이 됐다. 피규어가 넘어져가지고 지금 다시 세우고 <laughs> 찍은 거예요. 이 제품은 한 달 동안 삽니다 삽니다 계속 올렸더니 겨우 하나 연락이 왔어요. 예, 지금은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품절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제품을 못 구하셨더라면 이 영상을 보시고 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뒤로 쭉 뻗은 요런 그 허리 쪽의 리본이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어, 서양에 바비 인형이 있다고 하면은 동양에는 세일러문이 있다. 어, 둘 다 쭉쭉 빵빵한 여성을 표방하고 있죠. 롤모델까지는 아니어도 뭐랄까 어른이 되면 나 이런 모습 되고 싶어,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요. 포즈 좋고 모델 워킹 스타일이죠. 다리도 이쁘고 해가지고 외모는 마음에 드는데 사실 제가 이 캐릭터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 <laughs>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외양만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제품은요, 타이토에서 만든 데스크탑 큐트 시리즈 데이트 어 라이브 오 기에 나오는 야토가미 토카라는 캐릭터예요. 어, 데이트 어 라이브 하면은 쿠루미가 제일 유명하기 때문에 쿠루미 미만 잡이긴 한데 <laughs> 데이트 어 라이브 일 편만 봤을 때 그때 큰 칼을 들고 나왔던 그 갑옷 입은 캐릭터가 얘거든요. 데스크탑 큐트 시리즈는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기 좋은 앉아있는 figure 시리즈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십오 세 이상가라고 적혀 있고요. 요게 정확한 명칭은 nightwear 버전인데 쿄우마샵에서 이만 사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택배비 제외고요. blister 같은 거 보면은 역시 그냥 평범한 이 단 포장. 기존에 나왔던 타이토의 아쿠아 플로트 걸스보다는 사이즈가 꽤 커서 만족도가 좋습니다. 아쿠아 플로트 걸스는 진짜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laughs> 진짜 보는 맛이 좀 덜하고요. 그리고 잘 넘어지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받침대를 포기한 대신에 다리를 양옆으로 펼쳐가지고 안정적으로 앉아있다. 근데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저는 이 캐릭터를 산 이유가 전혀 모르는 캐릭터인데도 이뻐서 샀거든요. 머릿결 갈라짐이 기존의 다른 미소녀 캐릭터들보다 더 섬세하게 더 많이 표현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마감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주 무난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받침대가 없어서 예, 바닥 부분이 긁힐 수가 있고요. 이렇게 원래는 바닥에 다리가 딱 붙어야 되는데 지금 살짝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죠. 네, 그 부분이 일단 감점 요소가 되겠고요. 얼굴은 그냥 평범한 미소녀 수준이고 가슴은 꽤 큰 편이고요. nightwear라고 했는데 잘 때 입는 잠옷 정도가 되겠죠. 머리에는 핫핑크의 머리띠가 묶여져 있고 머리는 연보라색 반투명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근육이 표현이 되어 있죠. 이 캐릭터가 전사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약하고 가녀리기만 한 소녀 캐릭터는 아니라는 점을 팔에 살짝 근육을 표현을 시켜서 그런 부분을 차별화를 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쁘기는 한데요. 받침대가 없고 좌우로 펼친 다리 때문에 약간 공간 파괴도 있고 바닥에 딱 붙지 않는 문제도 있고, 결정적으로 쇼핑몰 사진보다는 실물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저는 점수를 구십오 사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오 점을 주기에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오늘 보신 제품들 중에 여러분이 그나마 좀 괜찮다고 보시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